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보고 암살자로 키우기로 정했다. 트린다미어도 정수 가잖아. 그건 어떻게 설명할 거야? 요네도 정수를 갈 수 있다. 야, 진짜로 일 저질러 버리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이씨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야, 딜계산 오지게 해버리기. 탈 주텔 해버리기. 탈론 외함. 에드 외함. 야, 오자마자 또 집가게 생겨버리기. 제이스 오열. 아이템 엔티알 강화. 순순히 포탑을 내놓으면 유혈 사태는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. 힐 빼버리기. 무빙 쳐버리기. 앞으로 온다고? 죽어야지. 죽어야지. 어머님 돈이 많아요. 어머님은 돈 많은 게 좋다고 하셨어. 내가 구해줄게. 월식? 월식? 월식 쉴드? 월식 사기? 한국 사기? 아씨. 뭐야. 내가 의도, 의도, 의도하지 않았어. 내가 의도하지 않은 살인이야. 목격자가 없으면 암살이지. 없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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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죠? 됐다. 아, 뭐야. 씨. 어? 엄. 나는 봤다. 제이스의 체력이 단 오 남은 것을. 오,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을. 이 정도면 거의 노벨 문학상 타도 되겠다. 우리는 암살자가 둘이란데? 아, 왜 안 죽어?
한만 주라. 뭐야, 너 원딜이야? 뭐야, 처음 알았어. 쓰레쉬 원딜이네. 없죠, 없죠, 없죠?
소환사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